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도 홍선입니다. 시바이누, 자 이거 응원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시바! 시바! 자, 지금 가격적으로 반등이 좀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 있죠? 고까지는 금방 도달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아 진짜 이거 수익은 기다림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전부터 제가 시바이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제가 짚어드린 매수 구간에서 잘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이따가 제가 차트 설명드릴 건데 그 분할 익절 구간 딱 짚어드릴 거거든요. 거기서 꼭 익절 챙기시길 바라겠고, 저한테 힘이 되는 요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안 하신 형님들 계시면 꼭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살펴보기 전에 이거를 먼저 좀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만한 사건이 하나 발생을 했죠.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 펜실베니아주에서 유세를 하던 중에 총격을 갖다 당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총알이 여기 귀를 살짝 스쳤다고 하는데 총성이 울릴 때 제가 영상을 보니까 그 옆에 있는 자료를 보면서 머리 각도를 살짝 틀었거든요. 그 행동을 안 했으면 진짜 이거 뒤통수 빵꾸 나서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요 와중에도 이렇게 유권자들한테 주먹을 딱 들어 보이면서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막 연호를 이끌어내는 모습에 개인적으로 뭐 트럼프라는 사람 자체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 저지만, 야, 이 사람 진짜 비범한 사람이다 이런 감정을 딱 느꼈습니다. 근데 사진이 진짜 직이주죠 이거. 이 사진 찍은 기자가 보니까 에이피통신 소속 이 에반 부치라는 기자인데 사진이 너무 멋져가지고 찾아보다 보니까 요 사람이 그 퓰리처상 있죠, 기자들 받는 거, 고 수상 경력이 있는 기자라고 합니다. 진짜 두고두고 회자될 역사에 길이 남을 멋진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피습 직후에 이렇게 막 비트코인이며 트럼프 밈코인이며 급격하게 상승을 했는데 일론 머스크도 이렇게 트윗을 통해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전적으로 지지한다, 그리고 빠른 회복을 기원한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crypto 시장 입장에서는 이걸 뭐 다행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 상황에서 적절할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필요한 순간에 엄청난 호재가 하나 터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 피습 사건으로 트럼프 당선은 뭐 거의 확실해졌다고 봐야 되겠죠. 보시는 요 사진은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암살 미수 사건 발생 후에 치러진 선거에서 어떤 결과가 그때 나왔었는지를 볼 수 있는 그림인데요. 암살 미수 사건은 근데 요 팔십일 년도고 선거는 요렇게 팔십사 년도에 있어가지고 갭은 좀 있지만 레이건 지지율이 암살 미수 사건 이후로 급등을 했다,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십일월에 있을 이번 미국 대선도 이런 비슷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진짜 이런 타이밍에 우리 바이든 형님 진짜 참, 워싱턴 디씨에서 이렇게 우크라이나 컴팩트라는 행사가 하나 있었는데 우리 바이든 형님이 또 골 때리는 사고를 하나 또 쳤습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 있죠. 요 사람을 소개하면서 자, 소개합니다. 푸틴 대통령입니다. 이렇게 망언을 갖다 했습니다. 요새 뭐 에이아이로 조작하는 딥페이크가 너무 많으니까 저도 제 귀를 좀 의심했었는데 조작 없는 진짜 백 퍼센트 사실이랍니다. 이게 지금 뭐 지지자들 심정이 어떨까요? 진짜 이러다가 역사상 처음으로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자연사를 하는 대통령이 나오는 게 아닌가 진심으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민주당에서도 뭐 이렇다 할 대안도 없지 진짜 참 난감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들 때문인지 우리 crypto 시장 공포탐욕 지수가 지금 오늘 오십이 포인트 기록하면서 중립 단계까지 그냥 대폭 상승을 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렇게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열리거든요. 여기에 이제 트럼프랑 케네디가 같이 연사로 초청돼서 나오기로 한 만큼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우리 큰형님 비트코인 가격이 그냥 막 쭉쭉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바이누 얼마 전부터 막 여기저기서 고래들이 다 나갔다 어쩐다 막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사들이 꽤 보이던데 제가 형님들 그런 거 보실 필요 전혀 없다 그랬죠. 딱 이렇게 on-chain 데이터로 제가 팩트만 딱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노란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쭉쭉 떨어지는 거. 이게 뭐냐면 거래소 지갑 중에 시바이누를 보유한 상위 백오십 개 지갑의 보유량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죠? 요거 초록색. 이거는 이제 거래소 지갑이 아니고 개인 지갑들 중에서 상위 백오십 개 지갑의 보유량입니다. 이거 보면 뭐 딱 나오죠. 고래가 떠난 게 아니다. 시바이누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거래소에서 사서 이렇게 밖으로 뺀 거다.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뭐 다 팔고 나갔다 이런 거는 악의적인 퍼드입니다. 아셨죠? 자, 시바이누 차트 보겠습니다. 저점부터 하면 지금 사십 퍼센트가 넘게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 이 근처 있죠? 여기서 사가지고 지금 거의 뭐 한 세네 달 물려 계신 형님들 계시다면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신 거 정말 고생하셨다고 위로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가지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이런 데서 막 오래 물려있다 보면 본전 심리라는 게 상당히 강해지거든요. 아, 내 평단만 오면 탈출해야지. 물론 이게 뭐 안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그런데 뭐 아무런 근거도 없이 이렇게 행동하는 거는 이 기다린 시간도 너무 아깝고 그동안 진짜 마음고생 얼마나 하셨습니까? 그것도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 분석 보시고 객관적으로 좀 잘 판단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희망 고문 할락하는 게 아니고 정말 냉정하게 분석한 대로만 딱 말씀드릴게요. 업비트 차트는 지금 상장한 지 일 년밖에 좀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과거 차트가 아예 없습니다. 근데 여기 이십일 년도 시월 고점 있죠. 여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거의 뭐 확실해졌다고 봐도 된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차트가 막 이렇게 고속도로 뚫린 것처럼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지 저항 라인 이런 거 막 그리고 이런저런 무기들로 분석해드리는 이유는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기다리면 어차피 수익인데 이게 아니라 만약에 여기서 샀다 하더라도 이런 저항 구간 이런 데는 분할 익절 챙기고 또 그럼 내려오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때 또 조금 사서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똑같은 구간을 먹더라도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우리 형님들은 조금이라도 더 수익이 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서 제가 분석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해서 매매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상승 파동 하나 있죠. 사백 퍼센트짜리 큰 거. 이거 하나만 보면 이거 나온 시간이랑 이 조정 파동 나온 시간이랑 시간적으로 좀 아다리가 안 맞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한 파동이 나온 거고 거기에 대한 조정이 이런 파동이다. 이렇게 보는 게 좀 합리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앞으로 최소한 이 파동 크기만큼의 상승 파동은 한 번 더 나올 거다. 그러면 딱 봐도 일 대일 비율 이상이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계산해보면 딱 일 대일이 되는 자리가 소름 돋게도 이 고점입니다. 진짜 소름 돋죠? 자, 큰 관점은 그렇고요. 여기 매물대 구간 있죠? 요 위아래로 좀 의미 있는 되돌림 라인들이 대기 중입니다. 원화로 환산했을 때는 각각 뭐 영 점 영이팔오 원, 영 점 영삼팔오 원 근처인데 원화 대응은 뭐 환율, 김치 프리미엄 이런 거 보면서 제가 공부방에다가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적혀있는 금액은 그냥 단순하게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데서 분할 익절 챙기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또 제가 특별하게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요. 우리 형님들이 제가 이런 얘기 해드리면 너무 좋아하시길래 또 한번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아무도 안 해주는 우리 crypto 시장의 뒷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crypto 시장에서 제일 큰 화두는 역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죠? 그 중에서도 블랙록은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답게 압도적인 물량 공세로 crypto 시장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 형님들 블랙록의 최대 라이벌이 누굽니까? 바로 이 뱅가드 그룹이죠. 블랙록이랑 뱅가드 사이에도 재밌는 일화들이 좀 많은데 이걸 전부 다 말씀드리려면 뭐 록펠러 가문이나 로스차일드 가문 얘기까지 다 거슬러 올라가야 돼서 거의 뭐 이거 월스트리트의 역사를 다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중요한 게 이게 아니니까 자세한 설명은 요거는 좀 아껴두기로 하고요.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가 원래 비트코인 욕을 엄청 했던 건 아시죠? 비트코인을 갖다 뭐 돈 세탁을 위한 수요가 만들어낸 사기라고 말을 할 정도로 부정적이었는데 시대가 바뀌고 래리 핑크 본인도 코인으로 돈 맛을 보니까 빠르게 태세 전환을 한 겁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딱 출시하고 나서 시장에 우스갯소리로 좀 들리는 소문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 라이벌인 뱅가드에서 비트코인을 막 투기 수단이라 하고 절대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래리 핑크가 어? 이거 그러면 내가 한번 만들어서 성공시켜봐? 이런 오기가 생겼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한 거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아무리 그래도 명색이 금융인인데 이렇게까지 감정적인 선택을 하진 않았을 거라고 추측은 되는데 래리 핑크 회장이 뭐 여의도에 있어서 제가 가서 물어볼 수도 없는 거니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지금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 요 아이비아이티 있죠. 이거는 지금 보시고 계신 빡빡이 세 명이서 다 해먹고 있습니다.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 그리고 서클의 제레미 알레어, 이 삼각편대가 crypto 시장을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기에도 이제 또 재밌는 스토리가 하나 있거든요. 빡빡이 세 명이 다 뭐 같은 헤어샵을 댕긴다, 세 놈이 다 게이라서 익하는 거다, 이상한 소문들도 좀 있는 걸로 아는데 언제부터 서로 연결돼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고요. 팩트만 딱 놓고 보면 이런 관계입니다. 블랙록이 서클에다가 초기 투자를 해가지고 키워준 건 사실이고 유에스디씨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당연히 이런 준비금이 있겠죠. 이 준비금을 갖다가 이제 블랙록에서 관리를 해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블랙록의 비트코인을 코인베이스에서 custody를 해주고 있죠. 서클과 코인베이스는 또 지분 관계로 엮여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는 옵티미즘한테 개런티를 주면서까지 이 베이스라는 레이어 투를 런칭을 해서 유에스디씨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빡빡이 삼형제의 독주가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은 누굴까요? 형님들 그레이스케일 많이 들어보셨죠? 디씨지 그룹이라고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라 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자회사로 딸려있는 게 crypto에 대한 투자를 전담하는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여론을 형성시키는 crypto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 그리고 기관들을 대상으로 하는 전문 거래 플랫폼인 요 제네시스 트레이딩까지 이 모든 걸 구상을 하고 만들어낸 이 베리 실버트가 제일 기분이 나쁜 상황이겠죠. 사실 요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는 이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 판결의 영향이 가장 컸다는 평가가 좀 많은데요. 그런데 이런 시점에 이유도 제대로 안 밝히고 베리 실버트가 디씨지 회장직에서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씨이오 자리에서 지금은 내려온 상태입니다. 안 그래도 베리 실버트는 제네시스 트레이딩 문제로 요 잼미니의 윙클보스 형제한테 사기 혐의로 고소를 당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머리가 좀 아픈 상황이었는데 자기가 차려놓은 이 이티에프라는 밥상에 블랙록이 딱 숟가락을 얹어갖고 마구 퍼먹고 있으니까 심기가 상당히 불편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 지비티씨의 수수료를 말도 안 되게 받고 있죠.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이런 전통적인 월가의 고래들도 지금 수수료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책정을 했는데 무슨 배짱으로 지금 그레이스케일은 일 점 오 퍼센트로 여섯 배의 수수료를 걸어놓고 장사를 하는 걸까요? 비싼 수수료 때문에 사람들이 다른 상품으로 이동할 거라는 걸 예상을 전혀 못했을까요? 자, 뒤에 보이는 차트가 그 이티에프 출시 초기부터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가 얼마나 유출이 됐는지를 볼 수 있는 차트인데 지금은 뭐 좀 소강 상태긴 한데 여태까지 유출된 금액만 우리 돈으로 무려 이백오십조가 넘습니다. 그러면 이 돈 지금 다 어디 있을까요? 제가 뭐 아무리 뒤져봐도 그레이스케일이나 모회사 디씨지에서도 뭐 돈을 썼다는 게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블랙록이 지금 알더블유에이에 정신 팔려가지고 폭주를 하고 있는 마당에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들이 crypto 명가라고 자부심이 넘치는 이 그레이스케일이 지금 뭐 이상하리만큼 너무 조용하다. 베리 실버트가 왜 사임을 했는지 납득이 되지 않는다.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제가 계속 파다 보니까 드디어 실마리를 하나 찾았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랑 오랫동안 협업을 하고 있는 에프티에스이 러셀의 직원을 통해서 입수한 자료인데요. 자료 제목부터가 너무 노골적입니다. 그레이스케일 Top 이십 보이시죠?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그레이스케일이 지비티씨를 팔아서 축적한 이백오십 조의 자금이 이번 분기 내로 이 스무 개의 종목으로 쏟아져 들어올 가능성이 지금 아주 농후한 상태다. 거의 뭐 확실하다 보이고요. 친절하게 이렇게 테마까지 다 구분을 해놨는데 블랙록이 지금 알더블유에이에 한눈 파는 사이에 이더리움 생태계나 아니면 에이아이 관련 내러티브에 이렇게 깃발을 먼저 꽂겠다 하는 의지가 보이는 부분입니다. 사실 요 그레이스케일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좀 많이 상했을 거예요. 자기네들이 생각하기에는 태생부터 우리는 crypto 성골인데 블랙록이 돈으로 밀어붙이고 들어오니까 어쩔 수가 없었던 건데 이렇게 지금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판단을 한 거는 아주 칭찬을 해주고 싶은 부분이고요. 자, 제가 왜 이걸 여기서 다 안 보여드리고 이렇게 모자이크를 했냐? 형님들 잘 아시죠? 지난번에 제가 이더리움 문건 공개했을 때 우리 다 경험해 봤잖아요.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하니까 어땠습니까 그때? 그걸 막 돈 받고 팔아쳐먹는 놈도 있고 막 난리도 아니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방법을 좀 다르게 해보려고 합니다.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제 번호로 그레이스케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최소한의 필터링 한다 생각하시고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더 돈 되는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